옛날 옛적에 찍찍찍 생쥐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마을에 무서운 왕고양이가 자주 나타났대요. 고양이는 발소리도 없이 쓱쓱 다가와 생쥐들을 괴롭혔어요. 생쥐들은 무서워서 밥도 못 먹고 밖에도 못 나갔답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어떡하면 좋지? 고양이가 오는 걸 미리 알 수만 있다면 좋을 텐데. 생쥐들은 모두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시작했어요. 그때 장난꾸러기 생쥐가 손을 번쩍 들고 소리쳤어요. 여러분, 저에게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요. 고양이 목에 반짝이는 황금 방울을 다는 거예요. 고양이가 올 때마다 딸랑딸랑, 딸랑딸랑 소리가 나겠죠? 그럼 우리는 후다닥 구멍 속으로 숨으면 돼요. 어때요? 저 정말 천재죠? 생쥐들은 모두 신이 나서 꼬리를 흔들며 소리쳤어요. 와, 정말 대단해. 넌 정말 똑똑하구나. 이제 고양이가 와도 하나도 안 무서워. 딸랑딸랑 소리만 들으면 되니까 마을은 축제 분위기가 되었고 생쥐들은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그런데 그때 구석에 앉아있던 지혜로운 할아버지 생쥐가 흠흠 헛기침을 하며 물었어요. 모두 조용히 해보렴. 아이디어는 참 좋구나. 그런데 우리 중에 누가 저 무서운 고양이 목까지 가서 방울을 달고 오겠니? 순간 시끌벅적하던 마을이 싸하고 조용해졌어요. 생쥐들은 서로의 얼굴만 쳐다보며 눈을 깜빡거렸지요. 나는 발이 떨려서 못 가요. 나는 너무 무서워서 털이 쭈뼛 서는 거로. 결국 아무도 방울을 다하러 가겠다고 나서지 못했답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직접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겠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친구들, 안녕.